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XP Tournament Team Battle 대망의 첫 번째 경기 웨라 대 제니스 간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로스템플에서 펼쳐진 잃어버린 사원에서 펼쳐지는 첫 번째 경기예요. Team Battle 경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첫 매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먼저 보시는 진영 슈캐다 선수의 테란 진영 파란색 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슈캐다 선수예요. 자, 나영복 선수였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 최인영 선수입니다. 랜덤 그러나 프로토스로 출전했습니다. 사우스포 최인영 선수 노란색 토스로 플레이를 하네요.
우선 랜덤 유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종족전을 하더라도 다른 종족전의 그 상성이나 뭐 이런 전략적인 거를 많이 파악을 하고 다양한 면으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네,
네.
전략적인 승부를 하든지 이런 거를 띄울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바로 2시 쪽으로, 12시 쪽으로 정찰을 가는 모습이네요.
생각보다 정찰 타이밍이 좀 빠른 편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원래는 대부분이 13관문 이후에 정찰을 많이 가는데, 수정탑 이후에 바로 빠르게 정찰을 갔습니다.
네. 네.
예.
그만큼 상대가 뭘 하는지 빠르게 좀 보고 싶다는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어요.
네, 그렇죠. 요즘 들어서 또 그 상대의 테란의 진영의 정찰을 봤을 때 병영이 이제 <clears throat> 보급고보다 더 빨리 이제 건설이 되게 되면은 뭐 초반 사신이라든가 뭐 벙커러시 아니면 뭐 깜짝 전략, 전진 병영 같은 거 이렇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정찰을 가게 돼서 fast 사신이라고 할지라도 앞에다가 수정탑을 건설을 해서 시간을 지연을 해줄 수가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수정탑을 딱 여기다 건설을 하다가 상대방이 뛰어서 뭐 기술실을 달겠다라고 하다가는 또 탐사정이 밑에서 계속 빙빙 돌면서 시간을 더 지체할 수가 있기 때문에 테란 유저분들은 병영에서 해병 한 기 정도를 뽑아준 다음에 안전하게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요즘 들어서 계속해서 테란이 약간의 날빌식의 플레이를 좀 많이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좀 빠르게 또 정찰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포지션을 잡고 있는 프로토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리고 요즘은 이제 불곰으로 푸시를 하는 러쉬를 하더라도 이렇게 병영에서 해병을 먼저 생산을 해서 아예 그 후에 이제 빌드를 보여주지 않고,
맞아요.
네네.
그 후에 이제 올라가죠, 병영이.
두 번째 가스가 빠르고 바로 궤도사령부로 안 가고 있다라는 모습이에요. 이러면은 군수공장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왜냐? 가스를 초반에 많이 깬다라는 것은 고테크인 군수공장 유닛을 뽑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일단 군수공장이 먼저 올라가면서 테크의 중심을 두고 있는데요. 일단 인공제어소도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프로토스도 테크 자체가 느린 건 아닙니다. 역시나 가스 두 개를 같이 채취하고 있는 사우스포 최인영 선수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사우스포 선수가 상대가 이런 지금 빌드를 준비를 해왔는데 가스러시를 했으면 어땠을까?
자.
네.
네.
네, 그것도 좀 괜찮았던 방법인 것 같은데요.
저 가스러시를 하게 된다라면 어쩔 수 없이 군수공장을 못 가거든요.
네.
네.
가기라 하더라도 유닛의 양이 좀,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늦죠? 네.
또 수정탑을 이쪽에다 지었다라는 것은 우선 이쪽에다 안 짓고 이쪽에다 짓다는 몰래 건물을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충분히 몰래 건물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프로토스의 특징이라 볼 수 있는 것은 어디서건 몰래 건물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그 건물들의 활용도 자체가 굉장히 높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슈캐다 선수가 한번 확인했습니다만, 예, 보이진 않는 모습이고요.
안 보이고요.
네, 왜냐면은 탐사정이 살아서 돌아갔기 때문에, 자, 아!
이거,
봤어요!
하필이면 또 앞쪽 지역에밖에 지을 수가 없게 됐었던 그런
네.
예.
상황이었었나요?
자, 그리고 또 건설 로봇이 깊게 안 들어가는 모습이 왜냐면은, 봤다라는 것을 안 보여준 거예요, 지금.
네.
예.
자, 일단 살짝 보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슈캐다 선수의 모습입니다.
아, 네.
이래저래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웨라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슈캐다 선수가 아마 이 우주관문을 봤다 손 치더라도 지금 취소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일단 이왕 이렇게 탄 거, 예, 공허 포격기와 지상병력으로 어떻게든, 예, 상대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아마 밴시가 나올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 아,
예, 근데
일단은, 예, 공허 포격기가 나올 거예요.
네.
우주관문을 봤으면 일단은 먼저 선 바이킹을 테란은 찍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아, 봤죠?
예, 예. 선 바이킹을 이제 먼저 찍고요.
자, 섬 바이킹이고 뭐를 떠나서 지금 우주관문을 저런, 타이밍 때 일단 봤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고, 요즘 그 대테란전의 공허 포격기를 사용을 워낙에 또 많이들 하다 보니까,
자, 여기 공허 포격기. 네.
네.
저런 몰래 건물들 이런 거에 대해서 대비를, 또 꼼꼼히 하는 테란들의 모습, 특히나 1800 이상 테란 정도 되면은 거의 한다고 봐야죠.
예, 뭐 주변에 뭐 몰래 건물이 있는지 다 정찰도 꼬박꼬박 해보고, 그리고 일단은 갑작스럽게 또 올 수 있는 그런 거를 대비를 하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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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111 그 빌드 자체가, 예, 모든 빌드에 상당히 방어하기가 좋아서 요즘 뭐 모든 선수들이 많이 쓰고 있는 빌드죠.
그렇죠.
자, 공허 포격기를 모으고 있어요. 이 공허 포격기는 상대방의 이 벙커를 부신 이후에 뒤에서 지원 사격을 한 다음에 지상병력으로 뚫겠다라는 의도인데 뒤에서 바이킹이 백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
네. 그렇죠. 아무래도 또 바이킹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공허 포격기의 힘 자체가 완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바이킹 나온 것도 아마, 사우스포 선수, 최인혁 선수가 확인을 한 것 같고요.
확인을 했을 거예요. 자, 하지만은 바이킹이 지상병력을 잡기 위해서는 우선은 돌격 모드로
돌격. 네.
네.
변환을 해야 되는데 지상병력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불곰이 한 기거든요.
자, 일단 지상병력들 해병의 숫자를 조금씩 늘려주면서,
자, 이거 미리 때려주면서 중첩 데미지를 미리 하겠다라는 거죠.
2단계.
그렇죠. 일단 미리 주고 나서 바로 달라붙기 시작을 합니다.
자, 마치 Starcraft 1에서 캐리어가 자신의 넥서스를 먼저 때린 다음에 공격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지금 내주고 있어요.
자, 일단 벙커가 날아갔고요. 앞마당 지역 완전 뚫렸어요.
예.
자, 이거 돌격 모드로 하기도 애매모호하죠. 위쪽에서 공허 포격기가 지원 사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일꾼들까지 같이 나와 있는 그런 상황, 이걸 막을 수 있을지 없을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됐어요.
막기 좀 까다로워 보입니다, 지금.
지금 공허 포격기가 아까 전에 이거를 준비를 하고 들어왔는데 사실상 도움은 안 됐어요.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끊어지고 나서 다시 건물을 공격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자,
야, 그래도 잘
컨트롤.
역시.
막습니다.
야, 건설로봇 완전 공격 유닛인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돌격 모드가 되어 있는 바이킹들이 굉장히 멋지게 또 백업을 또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쉽사리 들어가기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입구 쪽을 또다시 막아야 되겠는데요.
아, 네, 공허 포격기를 한 개 정도는 살려놓고, 바이킹의 돌격 모드로 되어 있을 때 바이킹만 1.4 해주는, 돌격 모드 되었으면은 그 대공유에서 공격을 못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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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바이킹이 까다롭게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조금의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공허 포격기의 힘과 그리고 지상병력들을 이용을 해서 상대방을 완벽하게 밀어내는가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또 굉장히 슈캐다 선수의 센스 있는 그런 디펜딩이 또 좋았었던 그런 상황이라 볼 수가
네.
네.
있겠죠.
자, 이거 불멸자 나오게 되면 난리 나겠는데요, 지금.
슈캐다 선수는 그걸 알았기 때문에 일단은 공허 포격기부터 먼저 제거를 하고
네.
네.
돌격 모드로 내려온 거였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지상군 정도는 충분히 일꾼으로도 잡아낼 수 있다. 왜냐면 또 광전사 숫자가 좀 적기도 했었고요.
자, 자극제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 아, 벙커 한 기가 없으면 이거 막기가 좀 까다로워 보이거든요. 아무리 의료선이 나오고
그래도 일단
네.
있더라고 하더라도.
의료선의 등장 자체는 테란의 입장에서는 좀 든든한 그런 지원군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하지만 지금 물량 싸움 자체로 봤을 때 바이킹은 일단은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네네.
네.
지상군이 들어가죠.
바로 전투 가다 못하죠. 이거 파수기로 역장으로 끊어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오, 잘 피했어요. 잘 피했어요.
예, 뒤쪽으로 잘 뺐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 입구를 뚫고는 있습니다. 일단 보급고가 사실 파괴가 된다 손 치더라도
아, 인구수 막혔어요. 인구수 트러블.
네, 이거는 좀
예,
인구수 트러블 두 배가 났습니다.
안 좋아요.
아, 이거 막기.
앞에
그래도 의료선 두 개가 있고 자극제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10달이 못 올라가죠.
예.
그렇습니다.
자, 추가 병력은 파수기로 해준 다음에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밀고 당기기를 할 때 끊어먹는 식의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프로토스가 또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입구 앞에서 상대